안녕하세요, 채프로입니다. 암호화폐 전체가 폭등 중에 있는데 파이코인만 떨어지고 있다고요? 하지만 이건 진짜 폭발적 고요일 수도 있습니다. 파이코인은 이달 들어 최고점 대비 11% 넘게 하락을 좀 해줬고, 지속적인 토큰 언락과 거래소 이탈이 매도 압력으로 좀 작용했죠. 중앙 집중화 우려도 여전하고요. 주요 거래소 상장도 아직까지도 없습니다. 하지만 지금 여러 기술 지표는 정반대를 좀 말하고 있는데, MACD 강세 divergence, 이중바닥 패턴, 하락세기형 수렴 등 모두 상승 전환의 시그널입니다. 주요 전문가들은 이렇게 좀 예상을 하고 있는데, 넥라인 돌파 시 1달러, 이후엔 1.66달러까지도 가능하다라고 보고 있고, 게다가 거래량 감소와 낮은 변동성은 축적 구간의 정형적인 모습이겠죠. 지금은 조용하지만은 곧 터질지도 모른다라는 뜻이고, 파이코인 이 상승장의 마지막 히든 카드가 좀 될 수도 있어요. 이번 영상에서는 파이코인 투자자분들을 위한 매수 매도 타점 강의와 제가 발견한 세력들이 매집 예정인 히든 코인 종목명 매수 매도 타점까지 알려드릴 테니 영상 끝까지 시청해 주시길 바랍니다. 그럼 오늘 영상 본격적으로 시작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우리 여러분들이 가장 어려워하시는 게 뭐예요? 매수도 매수인데 매도가 너무 어렵다 이거 아닙니까? 그렇죠? 그래서 내가 지금 뭐 100%든 400%든 평균적으로 50% 이상 수익 중이지만 매도가 힘들다. 내가 지금 수익 중이지만 이걸 팔고 다른 종목을 사는 게 나을까? 아니면은 뭐 저항 구간이라고 생각하고 기다렸다가 쑥 내려가 버려서 무릎도 못되게 팔아버린다. 그래서 오늘 영상에서는 이런 내용들에 대해서 자세하게 한번 다뤄드리도록 할 거고요. 그리고 제 영상을 오늘 처음 보신 분들께 어떤 코인을 담으셔야 100% 이상 이 중단기적으로 수익을 좀 낼 수 있을지 확실하게 잡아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 영상을 작업하고 있는 지금도 연락이 엄청 오고 있는데요. 우리 구독자분들이 어려움을 많이 겪고 계신 것 같더라고요. 그래서 기존 구독자분들 뿐만 아니라 최근에 이 매수를 시작을 하셨던 신규 매수자분들도 솔직히 말해서 더 근심 걱정이 많으실 수 있을 거라고 생각을 해요. 이 사실 뭐 신규 매수자분들은 뭐 매매 전략을 좀 달리 하셔야 된다라고 좀 생각을 하고 있고요. 자, 그래서 이걸 분리를 시켜가지고 우리 여러분들한테 각자 어떻게 하셔야 되는지 말씀을 좀 드려보도록 할게요. 자, 비트코인, 뭐 리플, 뭐 이더리움, 솔라나 지금 여러분들이 가지고 계신 자산들에 대해서 어느 정도 수익이 조금 줄어드는 것으로 좀 느껴지는 이유가 뭐냐면 결국에는 비트코인 dominance 때문이에요. 최근에 뭐 비트코인 dominance가 아래로 쭉 빠졌었죠. 자, 그런데 지금 바닥을 쳤다가 살짝 반등이 좀 나와주고 있는 상황이에요. 자, 그렇기 때문에 이런 무빙들 때문에 알트코인들이 흔들리고 있는 거고, 자, 그런데 지금 dominance가 어떤 상황이냐, 여기서 한 차례 더 내려가 줄 수가 있을 거라고 생각을 좀 하고 있어요. 자, 그러니까 아직까지는 상승이 나와주지 않는 alt 종목들에 대해서 위치상 요런 구간들에 있는 종목들이 이런 식으로 기존 매물대 구간까지 상승하는 무빙이 분명히 표현이 좀 돼야 되는 거거든요. 그러니까 이미 상승 나왔던 이 종목들에 대해서만 지금 조정이 좀 나와주고 있는 거고, 아직까지 상승하지 않은 종목들에 대해서는 지금 더딘 상승으로 만들어주고 있는 상황이거든요. 어느 정도 여기까지는 이해가 좀 되실 겁니다. 자, 그래서 좀 정리를 좀 하자면은 비트코인 같은 경우는 지금 살짝 눌리고 있는데 여기에 더해가지고 비트코인 dominance가 살짝 올라가다 보니까 알트코인들이 살짝 조정을 조금 더 세게 나오는 무빙들이 나와주고 있는 거다. 뭐 그렇지만 이거는 단기적인 흐름일 뿐인 거고요. 앞으로 dominance 같은 경우에는 다시 한 번 더 빠질 수가 있는 것이고, 자, 그러다 보니까 이제 오히려 알트코인들에 대해서 우리 여러분들의 타점을 잘 잡아서 매수를 하셔야 되는 구간이라고 저는 생각을 좀 하고 있는 겁니다. 자, 그럼 지금부터 우리 여러분들이 어디서 물량을 좀 정리를 하셔야 되고 어디서 이 매수를 좀 하셔야 되는지 말씀을 좀 드려보도록 할 건데요. 일단 어디서 이 첫 번째로 반익을 좀 하고 나오셔야 되는지에 대해서 말씀을 좀 드리도록 할게요. 자, 여기서 이제 반익이라는 단어가 나왔죠. 반익 같은 경우에서는 뭐냐? 말 그대로 그냥 반익절입니다. 자, 반익절, 이걸 제가 기존에 한번 말씀드린 적이 있어요. 어떻게 한번 말씀드렸었죠? 자, 이런 바닥 구간에 있는 종목들이 상승을 할 확률이 높고, 그래 돌파가 나와준다라고 하면은 전고점 대비 상승을 할 확률이 높다. 자, 그렇다 보니까 우리 여러분들이 50% 정도 물량을 정리를 하시고요. 고점 구간들에 있어서 우리 여러분들이 나머지 물량을 어느 정도 정리를 하시는 것도 방법이다라고 말씀드렸던 적이 있었습니다. 애초에 뭐 매수 시기 자체를 뭐 놓쳐가지고 뭐 더 비싼 이 가격에 매수를 했다가 손절을 확실하게 하지 못하고 물려버리시거나 그런 경우의 수가 발생을 좀 하게 되는 건데, 근데 사실 원칙만 잘 지키면 이런 것들이 전혀 어렵진 않거든요. 뭐 지금과 같은 장에서는 우리 여러분들이 초기 자금이 300만 원이라고 하면은 한 달 동안 우리 여러분들의 알트코인들로 하루에 뭐 30%씩 올라가는 종목들만 뭐 제 연락받고 잘 잡으셨으면 복리로 계산했을 때 어떻게 되겠습니까? 그 중에 뭐 2개에서 한 3개 정도의 종목만 잡았어도 300만 원 시드 스타트가 한 달 만에 650만 원 정도가 되셨을 거예요. 제가 항상 연락이 왔을 때 10억 만들기 프로젝트 말씀드리는 이유가 바로 이런 이유 때문인 거예요. 자, 어떻게 보면은 정말 보수적인 스탠스로 잡아가는 숫자거든요. 사실 혼자 매매하시는 분들 뭐 가장 큰 특징이 뭐냐면요, 백화점이 돼요. 또는 다이소가 되기도 합니다. 자, 이게 왜 그런 거냐면은 누가 좋다 그러면 그 종목을 사요. 자, 그런데 관리가 안 되는 거야. 어느 정도 딱 가장 최적의 매도 타점에 매도를 진행을 하고 다음 종목 넘어가고 다음 종목 넘어가고, 이게 이런 식으로 진행이 좀 돼야 되는데 우리 여러분들은 처음에 뭐 단타하려고 마음을 좀 먹어요. 자, 근데 그 다음에 어떻게 됩니까? 갑자기 마음이 바뀌어요. 갑자기 잘 돼, 나 장투로 가볼래. 이렇게 바뀌어버리면 어떻게 돼요?
이거 이러다가 장 잘못 만나면요, 마이너스 70% 찍히는 겁니다. 자, 그래서 뭐다? 애초에 내가 단타 칠 거면 단타에 맞는 매매를 하셔야 되고요. 내가 장투를 하고 싶으면 장투에 맞는 매매를 하셔야 된다라고 말씀을 좀 드리는 겁니다. 그래서 철저히 두 개, 두 개 이 대한 뭐 매매는 전혀 다르고요. 이거를 여러분들이 분명히 분리하실 필요가 있다라고 저는 말씀을 좀 드리고 있는 거예요. 그래서 이것만 어느 정도 분리가 좀 되고 원리 원칙만 정립이 되고 내가 요럴 때 매수로 좀 들어가야지, 요렇게 매도를 해야지, 이것만 딱 잘 정립이 되면은 여러분들이 이번 불장에서 가져가시는 수익은 그렇게 크게 어렵지 않다라고 말씀을 좀 드리는 겁니다. 이해되시죠? 자, 내가 혼자 하는데 이게 너무너무너무 안 된다 라고 이제 하시면은 제가 그냥 개인 연락처 올려드릴게요. 010-9608-4879 이 번호에 물려오신 코인 이름 남겨주시면 제가 딱 5분씩만 시간 내서 종목 상담 빠르게 좀 도와드릴 거예요. 자, 그러니까 제가 200개 넘는 업비트에 이제 상장되어 있는 알트코인들은 하나하나 다 영상에서 짚어서 설명드린다고 여러분들이 200개라는 종목을 다 사실 건 아니시잖아요. 다 갖고 계신 것도 아니실 거고요. 제가 상담드린 대로 그 타이밍에 딱딱 골라가지고 이게 상승할 수 있는 종목들에 대해서 먹고 나오시면 되는 겁니다. 자, 그게 아니라 내가 진짜 좀 크게 올라갈 종목을 매수하고 싶다 라고 하시는 거면은 제가 지금부터 말씀을 좀 드리도록 할 테니까 집중해서 시청을 좀 해주시면 되고요. 일단 크게 올라가는 종목들에 대해서는 항상 특징이 있어요. 자, 그런 것들은 확인하기 위해서는 과거 데이터를 보는 게 가장 중요하다라고 저는 생각을 좀 하는데, 자, 과거에 2023년도죠. 가장 많이 올라갔었던 종목이 80배 가까이 올라갔습니다. 이 봉크코인이라고 최근 업비트에 상장을 좀 했었죠. 2023년도 그렇게 좋은 해는 아니었어요. 예, 비트코인이 그렇게 왕성하게 이제 상승을 한 해가 아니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런 종목들은 크게 상승을 좀 만들어 주었죠. 자, 봉크가 상승하던 시기는 2023년도 3월에서 6월까지 이때까지였어요. 그래서 알트코인인데 개박살 날 때였죠. 이때까지만 하더라도 한 28배? 이 정도의 상승을 좀 시킵니다. 그러니까 이게 그럴 수가 있는 건데 시장에 있던 돈들이 어디 가지는 않아요. 물론 뭐 들어왔던 돈들이 빠져나가기도 하겠지만은 남은 돈들은 어떻게 됩니까? 뭐 어딘가로 뭐 몰려다니면서 펌핑을 시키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제 세력들이 그렇게 좀 하는 거고, 그래서 다시 한번 좀 정리를 하자면은 시가총액이 작고 낮은 가격의 정책을 좀 가지고 있고요. 세력 매집에 이제 완료됐고 펌핑 일보 직전인 종목들이 매수를 하셔야 된다는 건데, 그걸 제가 여러분들한테 찾아가지고 말씀을 드리겠다 이겁니다. 매수가, 뭐 매도가 다 말씀을 좀 드려보도록 할 거고요. 이 히든 종목이 궁금하신 분들은 저한테 신청을 좀 해주시면 됩니다. 자, 그래서 이 히든 종목 받아가지고 방법은 저한테 문자로 히든이라고 뭐 남겨주시면 되고요. 뭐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010-9608-4879 위 번호로 히든 남겨주시면은 문자 확인하는 대로 바로 종목명, 매수가격, 매도가격과 다 말씀 좀 드릴 겁니다. 그러니까 이런 거죠. 우리 여러분들이 그때그때 단타로 매수하시는 종목들이 있고 오랫동안 끌고 갈 수 있는 종목들도 있고요. 이렇게 히든 종목처럼 단기간에 크게 상승할 수 있는 종목들이 있는데 이걸 우리 여러분들의 계좌에다 있어야 된다는 거예요. 이해되시죠? 자, 그래서 나는 이제 조금 백화점처럼 다이소처럼 너무 많고 솔직히 불안해 죽겠고 뭐 한 종목으로만 한번 제대로 승부를 한번 봐보고 싶다. 또는 나 아직까지도 7개월 동안 물렸던 거가 뭐 회복이 제대로 안 되고 이제 겨우 본전 라인이다 하시는 분들 같은 경우도 이런 종목 같은 경우 한 번쯤 매수 매도 해보시는 걸 저는 추천을 좀 드리고요. 자, 그래서 다시 한번 말씀드리면은 저한테 문자로 히든이라고 위에 써있는 번호로 010-9608-4879로 남겨주시면 되겠습니다. 이해되셨죠? 자, 그러면 오늘 영상 여기까지 마무리하도록 하고요. 우리 여러분들 좋은 하루 되시길 바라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채프로였고요. 그리고 아직 구독, 좋아요 남겨주시지 않으신 분들 한 번씩 눌러주시면 정말 감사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